치매 환자와 가족들은 일상생활 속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오늘은 흔히 겪게 되는 대표적인 문제 상황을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좋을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위험한 물건에 접근하여 사고가 날까 봐 걱정이 됩니다.
치매 환자는 한때 익숙하게 사용했던 물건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한 인식이 어려워지게 됩니다. 위험한 물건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또는 원래의 사용 목적이 무엇인지 기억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주방의 날카로운 칼이나 화장실의 세제는 사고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치매 환자의 안전을 위해 위험한 물건은 시야에 보이지 않게 보관해야 합니다. 치매 환자가 위험한 물건에 접근하면 경보음이 울리도록 하거나 위험한 물건이 있는 사물함, 서랍장에는 열쇠나 자물쇠를 설치하십시오. 바닥과 벽에 있는 선반, 거울, 액자 등은 단단히 고정하고 높은 곳에 물건을 두지 않도록 합니다.
운전을 계속 하려고 해서 사고가 날까 걱정입니다.
자동차를 운전하려면 동시에 여러 판단을 필요로 합니다. 치매에 걸리면 그전에는 생각도 못했던 조작 실수 등이 생겨 위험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본인이 납득하고 면허증을 반납하는 것이 바람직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주치의에게 이야기해달라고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치매 환자의 자존심이 상하지 않게 충분히 배려하는 것이 중요하며 자녀나 손자녀, 친분이 있는 친구나 이웃사람에게 설득해달라고 도움을 구합니다. 또는 자동차 수리점의 협력을 받습니다. 자동차 정기검사 시기에 자동차를 매각 혹은 폐차하도록 수리점 등의 협조를 요청합니다. 오늘 시간 도움이 되셨는지요? 이상 서초구 치매안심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